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갤럭시아머니트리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뭐 지금 뭐 게시판을 살짝 보면은 뭐 여론이죠. 여론을 살짝 보면 이러한 내용들이라고 좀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토큰 증권 법제화, 법제화, 법안 상정 불발에 관련주들이 급락을 했다. 라는 게 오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자, 근데 뭐 이런 것도 물론 맞습니다. 이런 거는 사실 시장 상황에 대한 시장 상황에 대한 이 종목에 대한 불안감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대한 불안감 아닌가요? 그쵸? 관련주들이 급락을 했으니까 시장 상황에 대한 불안감인데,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요 개별 이슈가 있습니다. 개별 대응 호재가 따로 있어요. 제가 지금 이제 열한 시 사십칠 분이죠. 지금 점심 먹기 전인데 지금 오전에 제가 출근하자마자 여기 저희 주담하고 주식 담당자, 주식 담당자입니다. 담당자. 주담, 아이알 담당자죠. 아이알 담당자랑 통화를 했어요. 연결을 좀 안 되다가 겨우겨우 통화를 했는데, 제가 요거 오늘 통화한 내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어, 정말 중요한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정보 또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 회사가 개별 대응 호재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이미 결과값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다시 물릴 수가 없는 내용이죠. 무조건 나옵니다. 저는 요 내용이 공시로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그럼 주주분들도 어, 당연히 개별 이슈가 나오니까 지금까지 어땠죠? 갤럭시 머니트리가? 다 이러한 기대감이에요. 에스티오 토큰 증권, 그 다음에 이재명 사랑 요런 내용도 있었고, 예산 증액 제한, 그리고 바이, 뭐 가상화폐 테마, 그리고 딥페이크 확산, 블록체인 기, 기술 대안, 요런 어떤 기대감이나 테마성 내용들 뿐이었는데 얘가 개별적인 이슈를 띄운 적이 없었죠. 근데 얘가 개별적인 호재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시장에서의 그거 파, 파급력은 얼마나 클까요? 엄청날 겁니다. 연속 상한가를 갈 수도 있어요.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 왜 요거를 공시를 안 하냐는 거죠. 물어봤어요. 회피를 하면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은 내용은, 이 회피할 때 내용을 들은 내용이 어떤 거냐면, 주가 관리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겠다. 관리 필요성 전무하다. 전무하다. 요렇게 얘기를 해버립니다. 사실 이게 아닌데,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건 이게 아니었거든요. 왜 이러한 정보를 만들어 놓고 왜 호재가 있으면서 빠르게 공시가 안 나오냐. 그럼 이건 뭐죠? 이 정보로 인해서 내부 세력이 시대 차익을 내겠다라는 이것밖에 표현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아닌가요? 지금 혹시나 관계자분들 제 영상을 보실 리는 없겠지만 제 영상이 워낙 작아서 제 채널이 너무 작죠. 힘이 없습니다.
혹시나 보신다면 이거 뭔지 아시죠? 어떻게 구했냐고 이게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면 저 이거 관리 못해서 유출된 거죠. 제가 가져온 거예요. 저 오늘 제 영상 통해서 모두 공유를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제 개인 번호예요. 이쪽으로 문자를 좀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은 트리라고 정보 무료로 제가 바로 원본 파일 그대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제가 좀 화가 좀 많이 나 있어요. 그쵸? 저는 공시가 나옴으로써 지금 시장 상황이 아예 가상화폐 시즌일 때도 굉장히 뭐 바닥권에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여기서 요 가상화폐 뭐 시즌이다 요런 기사가 나왔을 때도 사실은 기업 공시 하나 딱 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그래야 얘가 시총도 올라가고 주주분들도 좋겠죠. 그러면 시총이 올라가면 외국 관계자들한테도 외국 자금이 많이 들어와요. 투자를 많이 받습니다. 그럼 기업 성장 더 크겠죠. 그래서 외국처럼 다른 나라, 그 미국이나 이런 데들처럼 기업 성장을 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죠. 껄핏하면 요 내부 정보 이용해가지고 돈 요 주식 시세 차익이나 낼 생각이나 하고 있고 이러니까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게 더 좋은지 좀 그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요거 여러분들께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다 받아보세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트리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요 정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